이제 여기가 바로 야미도. 비응도가 첫 번째 섬이고, 이 야미도가 두 번째 섬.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진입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까지 올라오면 한 1시간 반 배 타고 2시간 걸렸는데 요즘은 한 20분이 20, 30분이면 옵니다. 여기에 참고로 이 좌측에 봄 되면 낚시꾼들이 제일 많이 낚시하는 곳입니다. 고기가 내측에서 그렇게 많이 잡히거든요. 우리가 잘못 왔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 날씨 맑은 날 와야 진짜 멋있는데 멀리 바다가 안 보일 것 같아 갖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 이제 군산 신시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시커먼 산 정상이 제일 우뚝 솟은 정상이 거기가 월영봉이라는 그 정상입니다. 이 좌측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면 그 월영봉이 나옵니다. 저도 그 몇 번 산을 탄 적은 있어요. 근데 재밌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보이는 게 뭐지 저기? 저 위에가 까먹었다. 저 위에 또 하나 봉이 있어요. 거기까지 갔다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여기가 신시도 월영봉 입구에 들어서고 있고, 여기 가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clears throat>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커피도 드실 수 있고 간단하게 요기도 할 수 있고, 그 33센터라고 여기 그 이제 비응도에서 저 부안까지 딱 중간 지점입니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중간 지점 33km가 되는 지점에 있다고 해가지고 33센터라고 그 관자의 센터를 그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보고 또 수문이 이 내측 위측 수문을 어떻게 막아놨는가 그 수문을 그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 관광차 오신 분들도 별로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추운 날, 눈비 오는 날. 봐봐, 이 차가 한 대도 없고 맨 관광차만 있죠. 묻지마 관광 아니야? 쭉. 지금부터 이제 내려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면 이렇게 좌측에 어판장을 해놓고 보면 뭐 그 김 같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등필이라고 국물 내는 거, 배 도라지, 홍합 말린 거, 이렇게 바지락, 조개, 새우, 아, 이게 노가리네. 아, 이게 서비스.
박대, 박대.
이런 식으로.
이 아기부가 맛있대, 아기부가. 너 배우징어.
맛있다. 그 휴게소도 있고요. 여기 이런 것도 팔아요. 포터고에 라면, 우동, 우동 이렇게 파네. 아직까지는 물이 살아있어요. 바닷물이 들어올 때는 이 문을 열어서, 이 수문을 열어서 들어가게 해주고, 또 나갈 때는 막아주고 해서 여기서 컨트롤을 해놓은 컨트롤 센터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33센터라고 그래요. 저기까지가 이 군산에서 저 부안까지 66km 중에 딱 반절 33km라서 33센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앞에 여러분들 보이는가 모르겠다. 저쪽에 뭐 시커먼 거 보이고 그러죠. 저 다리 같은 거 보이고, 여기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던 새만금 신항만이 항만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쪽으로 다시. 그래가지고 지금 작업 중이니까 몇 년 후에는 거기에 이제 항만이 생길 겁니다. 그 생길 때 제가 또 다시 한번 영상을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33센터하고 관제탑하고 <clears throat> 이 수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쪽 부안까지 쭉 계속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저 하얀 하늘에 빛나는 곳까지, 그 밑에가 부안입니다. 저 앞에 산 보이는 데가. 그리고 저 멀리 멀리 보이는 산들이 저기가 저 뭐지, 비안도입니다. 제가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촬영을 접고 다시 여러분들을 영상을 가지고 저 무녀도하고 장자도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녀도, 신시도 통해 가지고 장자도까지, 그리고 또 그 멋진 대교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들어서는 이곳이 이제 대교, 다리를, 바다를 한가운데를 통해 갖고 바다를 가로질러서 다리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섬들을 다 차를 타고 다닐 수 있는 육지화를 만드는 데 성공을 했죠. 자, 이 멋진 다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측 우측에는 다 바다입니다. 바다. 지금 우리는 바다 한가운데에 이 다리를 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측에 보이면 여기 이제 선유도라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선유도라는 그 해수욕장이 있는 섬이고요. 자, 이제는 이제 선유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선유도요. 선유도는 아시는 분들은 좀 있을 거예요. 여기 선유도 해수욕장, 그나마 이 군산 쪽에서는 이 선유도 해수욕장이 또 옛날에 배 타고들 엄청 들으셨어요. 근데 지금은 차 타고도 옵니다. 차 타고. 이 선유도에 오면 짚라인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지금 바닥에 눈이 와가지고 눈이 막 진짜 막 흩날리고 있어요. 자, 이제 무녀도로, 아니, 장자도 들어가는, 보면 이 우측에 선유도 해수욕장 들어가는 길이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여기는 통제가 되어 있네요. 들어가지 말라고 X자를 써놨어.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면 선유도 해수욕장 들어가는 길이고요. 이 직진하면 이제 장자도로 가는데 우리는 갔다가 나오면서 그 선유도 짚라인까지는 제가 찍어 드릴게요. 걸어가면서 찍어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못 나가겠어요. 자, 여기가 이제 장자도입니다. 장자도. 저도 이 다리 놔주고 처음 들어왔었는데 아주 멋진 섬이었던 것 같아요. 조용하고. 보면 우측에 보면 아주 멋진 그 펜션들도 있고 그래요. 제가 좀 이따 내려서 펜션 같은 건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저쪽 위에 바위 밑에, 바위산 밑에 펜션 보이시죠? 거기 그 풍경이 아주 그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저 이쪽 여기 이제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저 비응도에서 이 장자도까지 차를 타고 오면서 이것저것 설명을 해드렸는데 직접 와보시는 게 최고입니다. 제 얘기 듣고 그냥 눈여기 정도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와서 보면 진짜 제가 설명했던 것보다 더 멋져요. 일단 주차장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 장자도에는 뭐가 있는지 아니면 또 먹거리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바다인데, 바다에 바다. 여기는 바로 바다 앞에이고, 저 앞에 보이시죠? 저 앞에, 아, 손이 안 나오나? 오나? 저 앞에 빨간 여기가 여행객들이 좀 더 쉬어갈 수 있는 펜션 단지고요. 펜션 단지가 있고, 그 뒤에 산이 전체 다 그 계단으로 돼 있어요. 계단 정상까지. 그래가지고 그쪽을 그 운동 삼아서 아니면 등산 삼아서 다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오늘 지금 날씨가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는데 그쪽 산에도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저쪽 그 지금 보이는 이쪽으로 해서 저 다리 교각 있는 다리를 통해 가지고 저쪽 선유도 섬까지 이제 연결이 돼 있어요. 걸어서 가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쭉 돼 있네요. 저도 오래간만에 왔는데 이 파도 소리 들리시죠? 갈매기들도 엄청 많네. 여기가 장자도입니다. 장자도. 그 바다가 멀어서 멀리 못 가시는 분들 지금 여기 파도 소리랑 갈매기랑 많이 보시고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밖에 강풍도 불고 엄청 추워요. 자, 지금 이제 제가 선유도 해수욕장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선유도 해수욕장.
자, 이쪽으로도 모래사장 있는 곳이 선유도 해수욕장이고, 저 끝에 쪽에 아까 굴뚝 같은 거 보이게 짚라인, 거기가 출발지입니다. 짚라인이 거기서 출발해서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 저 이 다리 끝에서 하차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리를 통해서 걸어서 나오면 여기에서 버스를 타고 다시 그쪽으로 데려다 줍니다. 그리고 저 멀리 산봉우리 같은 데가 아까 펜션이 있던 데 그 섬입니다. 지금 여기가 해수욕장, 이제 선유도 해수욕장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반대쪽으로도 다리를 가다 보면 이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해수욕장이 있어요. 이게 이제 선유도 해수욕장이 답니다. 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 해수욕장이에요. 근데 그래도 이 군산에서는 아주 좋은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자, 좀 제가 멀리 보여드릴게요. 여기 우측에 저 돌산도 보시면 아주 멋있고 그래요. 경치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선유도 해수욕장 전부입니다. 전부. 여기에 그래도 다행히 짚라인이 있고 저 멀리 보이는 데는 그 새로 이번에 개통한 다리도 있고 아주 이제 섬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지나온 다리를 통해 가지고 차를 타고 다 오다 보니까는 이제 육지나 거의 다름이 없습니다. 사실 말이 섬이지 이제 섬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이제 이 새만금 방파제 하고 새로 난 그 대교 통해 가지고 비응도에서 장자도까지 그 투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좀 이따 오후에는 시간이 되는 대로 또 군산 역사 박물관이라든가 뭐 기찻길, 뭐 이성당, 복성루, 지린성, 뭐 그 망산반점 이런 음식점 위주로 제가 사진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예, 끝나고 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더 있는 것 같아 가지고, 그리고 좋은 곳이 있어 가지고 저 좀 추가로 올립니다. 이 선유도에 오시면 이 좌측에 보시면 그 공영 주차장하고 이런 게 주차장이 아주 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가면 요즘은 주차장이 꼭 필요가 돼가지고 저쪽 보이시죠? 아까 그 굴뚝 같은 거, 거기서 직진해서 오시면 이쪽에 우측에 주차장이 그 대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아까 영상으로 여러분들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아까 저쪽 굴뚝을 기점으로 해서 더 직진해서 더 오시다 보면 막 이런 갯벌들도 있고 저 앞에 돌산이라든가 막 저런 게 너무 이 풍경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 이걸 좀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쪽 큰 거 기둥 보이시죠? 끝에. 거기는 아까 우리가 지나왔던 대교, 대교입니다. 대교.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쭉 한 바퀴 도는 이 섬 여행. 지금은 섬이 아니라고 그랬죠. 섬 여행, 섬 같은 육지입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이 좀 시간 내서 이 군산 이렇게 좀 찾아주시고, 군산에 또 맛집도 많고 이렇게 멋진 곳도 있다는 거 아시고 군산 자주 좀 놀러 와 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저는 이제 다시 이제 군산 시내로 들어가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맛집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